네, 안녕하세요. K정책금융연구소의 황재훈 부소장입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2025년 6.3 대선을 맞이하여 차기 정부의 올바른 에너지 정책을 위한 제언이라는 총 4부작을 기획하였습니다. 제1부는 원자력 최강 부역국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첫 손님으로 한국수력원자력의 강창호 중앙노조위원장님을 초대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한수원 노조 위원장 강창호입니다.
예, 우선 지난 4월에 중앙노조위원장 취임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3자 구도에서 절대 과반을 취득했다고 들었습니다.
뭐 절대 과반은 아니고요. 한수원이 지금 25살인데 그동안 모두 이제 과반이 안 돼서 결선에 들어가서 선거가 됐었는데 이번 경우에는 결선 없이 1차에서 제가 과반 이상이 되어서 당선되었습니다. 아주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위원장님께서 혹시 특별히 강조한 공약이나 노조원들이 지지한 이유 있습니까?
저의 타이틀은 혁신 25.5인데요. 이제까지 한수원이라는 이 원자력 회사가 정부 부처 산업부와 한수원 경영인들에 의해서 망가지고 있었는데, 저는 지난 7년 동안 그런 부당함에 대하여 싸워왔던 사람으로 지금 우리 조합원들 역시 그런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혁신하겠다는 것은 이제는 앞으로 정부 부처 산업부와 한수원이 원자력을 죽이는 것을 혁신해서 주인인 노동자와 우리 노동조합이 함께 우리 원자력을 지켜나가겠다는 그런 주장과 타이틀로 이번에 선거운동에 임했고, 그렇게 선거운동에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예, 강 위원장님의 대표적 이력이라고 하면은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의 공익신고자이신데요. 친원전 정권의 혜택을 좀 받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할 말이 좀 많이 있는데 <laughs> 친원전에서 이제 했다고 윤석열 대통령은 탈원전 백지화를 많이 소리를 냈지만, 실제로 우리 한수원 직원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이 느끼는 그 위기감은 변한 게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월성 1호기를 죽였는데, 월성이를 죽였던 사람과 함께 동업을 했던 사람이 다시 또 한수원의 사장으로 오고, 또 산업부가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도 그러니까 과거에 문재인 정부에서 월성 1호기가 죽었다면 앞으로는 또 월성 2, 3, 4호기가 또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또 저 역시도 그 제가 건조물 침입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공익신고자인데 우리 회사 감사실에서 저를 건조물 침입으로 뭐 자범으로 고발도 하고 변한 것은 하나도 없다고 봅니다.
예, 그 공익신고자신데 건조물 침입으로 고발이 되셨던 사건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까?
저를 해고하고 직위해제 3년을 하고 또 해고하려고 여러 가지 소송을 하다가 제가 모든 소송에 있어서 이겨내니까 회사가 트집을 잡아가지고 저를 건조물 침입으로 이제 고소를 했습니다. 그 내용 요지는 저를 사찰을 한 거예요. 저를 사찰하고 그 사찰 내역서를 정리했는데 그 내역서를 제가 저의 직상이자인 차장이 그거를 작성하고 있었는데 그걸 제가 그분의 동의 없이 출력을 해서 법원에 제출하고 국가인권위에 제출했죠. 그 행위를 건조물 침입으로 약 400페이지의 그 검토서를 첨부해가지고 저를 고발을 했던 거죠.
아, 계속 사건이 되고 있다.
네, 여전히 재판 중입니다.
예, 안타깝습니다. <laughs> 그런데 보통은 이 정권이 들어서서 그 친원전 정책을 하겠다 이러면은 공공기관 임원들도 눈치를 보고 좀 이렇게 친원전 인사한테 잘해주거나 하는 그런 역할이나 뭐 움직임이 있을 텐데요. 전혀 없었습니까?
네, 이 얘기를 하려면 2019년에 출범했던 한수원의 혁신성장위원회를 언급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혁신성장위원회는 문재인 정부가 추진했던 그린 뉴딜 정책을 실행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총 그 지휘본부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지휘본부에 그 당시에 탈원전 행동대장 그 정재훈과 그와 가장 친분이 있는 황주호 교수가 공동위원장으로 그 일을 했던 겁니다.
예. 그 황주호 교수님은 지금 대표님과 그 동명이인이신가요?
현재 한수원 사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같은 분이십니까?
그래서 한수원이 지난 문재인 정부나 지금 현재의 정부에서나 변함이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예. 뭐 황주호 사장 외에는 어떤 분들이 또 참여를 하셨습니까?
당시 그 월성 1호기를 죽이고 또 한수원이란 회사를 종합에너지 회사라는 그 타이틀로 이끌어가면서 탈원전을 이끌어가는 일에 부역했던 사람들이 다 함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좀 실명을 좀 말씀해 주실 수는 없나요?
아, 네, 뭐 사진을 영상에 보면은 이렇게 보일 텐데요.
예.
사진을 보시면은 그 부사장, 저를 직위해제해서 제 3년 동안 직위해제가 연장되게끔 했던 김영섭 부사장, 그 다음에 월성 1호기를 죽이는데 앞장서서 살리는데도 제일 본인이 살리는데도 앞장섰다가 나중에 2018년에 죽이는데도 앞장섰던 전희수 부사장이라든지 기타 경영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저도 뭐 월성 1호기를 재가동하지 않고 2, 3, 4호기를 형식적으로만 계속 운영을 추진한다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지금 그분들은 뭘 하고 계신가요?
우리 회사 그렇게 경영진, 혁신성장위원회에 있거나 또는 경영진 이사들로서 이사에 참여했던 분들은 그 우리 한수원이란 회사를 팔아먹고 나라를 팔아먹는데 큰 기여를 하시고 그거에 대한 보훈으로 은퇴해서 저희 한수원이 지분을 50% 이상 가지고 있는 자회사, 그 연료전지 회사들이 있는데요. 그곳에 사장들로 다 부임을, 자리를, 위치를 이동했죠.
뭐 어느 분이 어떤 연료전지 회사로 가신 건가요?
이사회에서 그 부역을 했던 사람들 모두가 다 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김영섭, 전희수, 전영택, 모든 사람들, 이용희 모두가 갔습니다.
그래도 뭐 이분들은 그린 뉴딜 전문가들이시니까 인천 연료전지라든가 뭐 이런 연료전지 회사에 가시는 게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그렇게 보면 그러니까 그린 뉴딜이라는 말이 이 한수원 그리고 우리 국가 차원에서 좋은 일이면 그 공로를 인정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나라를 팔아먹고 보훈성으로 보냈다고 봐야 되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뭐 그러면 이제 연료전지 가신 분도 계시고 혹시 또 뭐 원자력 쪽을 뜻이 있어서 계속 하신 분은 없나요?
전희수 부사장 같은 경우가 연료전지에 잠시 있다가 연료전지는 돈을 그렇게 많이 주지는 않아요. 그래서 UAE 본부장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그래서 그 UAE 사업을 또 총괄을 하는 역할을 또 했었죠. 전희수 부사장 같은 경우는 또 그런 일을 했습니다.
예, 뭐 저도 뭐 뉴스에서 그 새 인사로 전희수 부사장께 통화를 했다, 뭐 그런 내용을 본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화면을 저기 윤 대통령 그 새 인사 화면을 좀 띄워주시죠. <clears throat> 예. 혹시 저기 계신 전희수 부사장님이 같은 분인가요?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전희수 부사장이 이제 사실은 월성 1호기를 생매장한 장본인이기 때문에 제가 고발도 했고 그리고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아야 될 사람인데 원자력계의 수장이 되어서 UAE 바라카 원전을 지휘하고 그리고 그 사건, 그러니까 월성 사건, 탈원전 사건을 수사 지휘했다고 볼 수 있는 윤 대통령께서 그 전희수한테 전화를 했다는 걸 듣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새 인사니까 원자력계 인사들한테 다 통화를 한 것 같은데 혹시 강 위원장님도 통화를 받은 적이 없습니까?
저는 그분한테 문자는 보낸 적이 있는데 통화한 적은 없습니다.
예. 아, 예. 아무튼 뭐 원자력 그 종사자들이 충격에 빠졌다는 그 사건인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문정부 때는 탈원전 주도, 윤 정권에서는 친원전 인사, 뭐 이런 기사를 좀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예, 뭐 그 이후에 전희수 부사장님께서는 어떤 일을 이어가셨나요?
이분이 그리고 이제 거기도 임기가 있으니까 지금 거기를 마치고 국내로 들어와서 자신이 탈원전에 앞장섰던 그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 그 거의 유사 친원전 단체와 같은 단체에서 진행하는 그 뭐라나 교육 프로그램 그런 곳에서 그 일타 강사로 출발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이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보면은 그 오염된 시민 단체와 그 다음에 탈원전을 주도했던 세력, 그리고 그 세력과 여전히 지금 그 권한을 장악하고 있는 산업부와 한수원의 그 어떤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진행되었던 그 흔적이 있었습니다. 전희수 부사장이 아무튼 그런 자신의 신분을 다시 바꾸려는 시도를 와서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뭐 저도 작년에 이제 뭐 위원장님도 그렇고 여러 시민단체 분들에서 이제 탈원전 정책을 뿌리 뽑아달라라고 해서 이쪽 저쪽 단체들을 가입했는데 유독 한 군데에서 제 가입을 이제 거부한 곳이 있었는데, 아, 그곳이 이곳인가요?
네, 그 한국 원자력 국민연대, 예, 그곳입니다.
네.
예.
아, 예. 어떤 단체입니까?
지금 거기에 이제 약간 그 네임밸류를 올리기 위해서 정치권에 있는 뭐 울산의 뭐 김상욱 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을 울산 남구 지부장으로 역임시키고, 예전에 김경진 전 의원 같은 사람도 그 이름이 거론되고 있고, 뭐 약간 그렇게 실제적으로 국민들께 소통해서 친원전을 이끌려는 것보다는 네임밸류를 올려서 어떤 목소리를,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하는 그런 단체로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단독 윤에너지 정책 설계자 한수원 사외이사 선임 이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월성 1호기 조기 폐쇄에 반대했던 이사가 그 한수원 비상임이사를 재차 지원했는데 그 숙박업 사장님께 밀려서 떨어진 일도 유명하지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그 뭐 단순 모텔 사장님이 아니라 뭐 프랜차이즈 술집도 운영하는 경영 전문가라고 들었습니다.
예, 뭐 이 정도야 보수적인 인사니까 정치 차원에서는 그래도 뭐 친원전 인사들을 기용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네. <laughs> 그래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월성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자리까지 이렇게 사임까지 하면서 이사직 사임까지 했던 조성진 이사보다는 나을 수가 없는데, 아무튼 그렇다 하더라도 대통령실 인사는 좀 달라야 되는데, 그 탈원전에 앞장섰던 주무과장이 윤석열 대통령실의 산업정책비서관으로 기용되는 것을 보고 망연자실한 마음이었습니다.
그 탈원전 계획 주무과장, 이 사건은 어떤 내용입니까? 어떤 탈원전 계획을 이분이 뭐 관여했나요?
산업부가 지금 에너지 정책을 말아먹고 있는데, 근본적인 것들은 법치를 훼손하는 겁니다. 법치를 훼손한다. 그러니까 그 헌법이 있고 법령, 시행령, 시행규칙, 그 다음에 하위, 고시, 어떤 행정명령 이런 식으로 서열이 있다면은 산업부는 계속 행정규칙을 가지고 정부가 정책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법에서 이미 해놓은 것을 다 무력화시킨 거죠. 이 주무과장이라는 친구가 산업정책비서관이 된 주무과장이라는 이 사람이 누구냐면 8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을 설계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저도 8차 전력수급 계획이 그 탈원전 계획이다. 예, 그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의 탈원전 로드맵이라는 그 국무회의에서의 언급 심의와 그리고 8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이라는 행정계획으로 법에 근거해서 건설 허가를 받고 진행하는 신한울 3사를 중단을 시키고 그 다음에 법에 의해서 사용 승인이 난 월성 1호기를 죽인 겁니다. 그러니까 법 밑에 하위 행정규범, 행정규칙으로 이런 일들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하게 그 직권을 남용한 행위인데 그런 직권을 남용해서 일종의 에너지 국정농단을 했던 사람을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기용을 했다는 거죠.
네. 뭐 저도 뭐 원자력 인사들을 비판했더니 그 원자력 학계의 한 임원으로부터 그 좀 재밌는 메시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한번 화면을 띄워주시면은 그 제가 받은 메시지. 예. 혹시 한번 제가 이런 메시지를 받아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저보고 이제 좋은 새는 좋은 가지를 고른다. 웬만한 사람들은 이 산업부에서 다 인사를 하고 있고 다 장악을 했으니까 함께하자. 뭐 이런 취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분하고 그 용산에 간 그분하고 같은 분인가요?
그분은 다른 분입니다. 일단은.
아, 다른 분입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좀 슬슬 마무리를 할 시간이 되어갑니다. 예. 그 친원자력 정책이 크게 진행되지 못했던 근본적인 이유가 그 인적 청산을 못했다. 뭐 그런 취지신 것 같은데 그렇게 보시는 겁니까?
우리가 그 일제강점기를 마치고 해방이 됐을 때 그때 신분을 세탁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탈원전 시대와 탈원전 백지화 시대에 또 한 번 이렇게 신분을 세탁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단 일제시대에 그 신분을 세탁했던 가장 유명한 사람 이종영. 이종영이라는 사람을 그 대상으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가 있습니다. 밀정.
예.
그 영화 보시면 이정재가 옷을 벗고 총을 맞은 자국을 다 보여주면서 내가 이거 일본군과 싸우면서 총 맞은 자국이다 했잖아요. 근데 실제 이종영은 그 독립군을 250명 정도 잡아와서 그 250명 중에 70명을 사형시킨 그런 반민족 행위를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 반민족 행위 처벌에 관한 재판을 할 때 그 모션을 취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영화에서 볼 때 그 영화의 말미에 이정재는 총을 맞고 죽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 상황은 그 이종영이라는 인물은 대한민국에서 국회의원까지 합니다. 마찬가지로 혁신성장위원회에서 탈원전에 앞장섰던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 새롭게 정권이 바뀌니까 다시 탈원전 백지화 시대에 또 한수원 사장이라는 직을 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그렇습니다.
아, 예. 뭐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차기 정부에서는 각 에너지 정책 분야에 실력도 갖추고 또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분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다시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했으면 합니다. 다음 주에는 제2부 지재권 매국협약 재벌 심부름꾼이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